안녕하세요. 깨비입니다. 빗소리에 잠이 깼어요. 비가 엄청 내리고 있네요. 농촌에는 이제 반가운 비가 내리고 있겠죠. 우리 오빠 가수원도 지금 비 기다리고 있더라고요. 여기는 앞집이에요. 빈집이에요. 지금 사람이 안 살고 있습니다. 비멍 즐기세요. 비멍. 요 앞에 까만 고양이가 살고 있습니다. 요 아래 에키네시아 심어놔갖고 우산 씌워놨어요. 앞에는 산이고요. 빗소리 들으면 잠 잘 온다고 하는데 저는 잠이 깼습니다. 모두 잘 자고 계시나요? 요 예쁜 인형들, 제가 좋아하는 저기 오리 부부도 있고요. 요 아이는 미니 캐비어입니다. 프리티 사장님께서 선물 주셨어요. 코스모스 수다쟁이부. 여름인데도 이쁘게 물 빠지지 않고 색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
이 아이는 글로리아. 화분도 이쁘고 아이도 이쁘죠. 화분도 전체가 꽃 모양입니다. 보석도 있고 지금은 색감이 좀 빠졌지만 가을 되면 정말 이쁘겠죠. 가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가을 친구야 빨리 오라고 블로리아가 외치고 있습니다. 아 예뻐라. 잠이 오지 않는 밤에 이러고 놀고 있어요. 싱싱하죠? 백도 오늘 보니까 화성을 입었더라고요. 요 앞에 잎장이 조금씩 잘 보이나요? 숙자 언니, 나의 숙자 언니 선물해 주신 강천분, 여기 화성 입은 자리 있죠? 조금 입었어요, 요 아이는. 그래서 뒷자리에 밀려났습니다. 예뻐서 앞에 두었는데 잎장이 떨어지면 괜찮을 듯 해요. 사랑스런 몰로, 예쁘다고 자랑자랑하고 있는 몰로. 비와 함께 몰로는 이 밤을 즐기고 있습니다. 비 친구를 그리워했던 몰로. 색감은 아직 괜찮은 듯해요. 몰로 아직 뽀얀 분이 그대로 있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새벽 비와 함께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